어제보다 나은 오늘을 건설하는 우리의 경제성장은 날로 늘어만 가고 있습니다. 우뚝우뚝 치솟는 빌딩, 확장돼가는 산업시설, 뻗어가는 고속도로, 이 모든 건설에는 우리들의 땀과 정성이 있어야 하고 막대한 자본이 조달돼야 합니다. 이러한 자본을 조달하기 위한 한 방책으로 정부에서는 산업금융채권을 발행하고 있습니다. 산업금융채권은 할인의 방법으로 사서 1년 후에 이자를 받게 되고 2년 후엔 액면 전액을 타게 되는 수익률이 높고 안전한 저축 방법입니다. 10만 원짜리가 2년 뒤에는 16만 2,450원을 타게 돼 이율은 31.23%에 이르고 있습니다. 또 이 채권은 무기명이기 때문에 양도가 자유롭고 공탁금으로 쓸 수도 있으며 필요할 때는 증권시장에서 현금으로 바꿀 수도 있는 일종의 저금통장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단란한 가정이니 행복한 미래니 해도 경제건설로 부강하게 된 조국이라는 밑바탕이 없다면 그 행복은 물거품처럼 사그러지기 쉬운 일순간의 꿈일 수도 있습니다. 웃음의 꽃이 피고 행복의 열매가 있는 내일을 위해 좀 더 저축하는 습관을 길러야겠습니다. 한국 불교 사상 가장 위대한 고승 원효대사의 동상이 서울 효창공원에 세워져 박 대통령 내외분이 참석한 가운데 제막됐습니다. 또한 서울 남산에는 대한독립을 평생의 소원으로 주권을 찾는 데 앞장섰던 백범 김구 선생의 동상을 세웠습니다. 27년간의 해외 망명 활동을 통해서 우리 민족의 애국투쟁 정신을 떨친 바 있는 선생의 위국성충은 해와 달같이 천추만대 길이 빛날 것입니다. 올해는 풍년, 풍년을 손짓하는 짙푸른 들, 김의 벌판 위를 다루며 농약을 뿌리는 헬리콥터의 모습은 정말 장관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기는 또 평택벌, 근래 보기 드문 대풍년을 맞아 농부들의 일손은 바쁘기만 합니다. 미곡 증산에 빼놓을 수 없는 뒷받침으로 농작물 품종 개량연구소에서는 토질에 맞는 보다 나은 품종 개량을 계속 지원 보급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병충해 발생 요인을 연구해서 병충해 방지에도 일대 혁신을 가져왔습니다.
이제 우리 농촌은 사람의 힘으로 농업용수를 개발하는 등 자연을 극복하는 새로운 발전의 기틀을 마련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증산을 뒷받침하는 새로운 영농기술을 지도하는 농촌 지도사들의 활동과 영농의 기계화는 날로 늘어만 가고 있습니다. 전국 가는 곳마다 풍성한 농작물 추수기를 앞두고 쉴 새 없이 벼가꾸기에 전심하는 농부들의 모습은 정말 보람에 차 있습니다.